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랑팡 스와치에서 콜라보해서 만든 어, 다이버 시계 피프티 Fathoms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거는 케이스 커버예요. 이 케이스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미리 빼놨습니다. 빠르게 넘어가기 위해서 빼놨고, 옆에 보시면은 블랑팡 스와치 로고가 이렇게 X로 해서 콜라보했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 이제 어, 이 모델에 대한 설명이죠. 어, 뭐 달에 있는 가장 큰 바다를 어, 디자인으로 이렇게 바닥에 보면은 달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뒷면 case back 보시면은 그 movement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박스를 열어 보시면은 이렇게 여행용 케이스로 이렇게 담겨져 있고, 다른 구성품들은 어, 보시면은 이건 이제 스와치 뭐 시계 사용 설명서가 각 언어별로 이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피프티 Fathoms 나왔던 그 디자인별, 색깔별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뭐 Indian Ocean도 있고 Atlantic Ocean도 있고, 뭐 오대양을 이제 어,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색깔별로 해놨었죠. 이게 보면은 뭐 데이트가 있는 모델도 있고 뭐 없는 모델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데이트가 없죠. 어, 뭐 그렇습니다. 뒷면에도 이렇게 디자인이 다 틀려요. 그 컨셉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제가 구입한 Ocean of Storms 대한 설명이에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 제품 사진이 있고, 이거는 이제 여기 케이스에 써 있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뒷면이랑 뭐 시계에 대한 설명, 아니면은 뭐 이 컨셉에 대한 뭐 설명 뭐 이런 게 있겠죠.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시계를 보시면은 케이스가 이렇게 깔끔해요. 뭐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뭐 그냥 적당합니다. 지퍼도 보시면은 스와치라고 되어 있고, 반대편 보시면은 블랑팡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이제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원래 제품하고는 조금 다르죠. 제가 밴드 줄을 교체를 했어요. 이거를 교체한다고 이제 리뷰를 하기가 조금 시간이 걸렸었는데 구입한 지는 한 삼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러버 밴드를 구입하고 리뷰를 하려고 하다 보다, 하다 보니까 제가 이 밴드를 구입한 게 중국이더라고요. 하도 안 와가지고 봤더니 배송이 두 달이 걸렸어요. 그래서 캔슬을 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기다린 김에 조금 천천히 하자 싶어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있던 나토 밴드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제 곧 여름이고 땀도 나고 그러니까 이게 어, material이 땀에 배이고 이러면 좀 찝찝할 것 같아가지고 러버 밴드를 또 교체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쿠버라고 써있고 베즈, 여기 버클에도 보시면은 피프티 Fathoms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스와치라고도 적혀있고 줄 만듦새랑 뭐 버클이랑 고급스럽진 않지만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 뭐 훌륭하다고 봐요, 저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시계를 이제 보시면은 피프티 Fathoms 다 유명하니까 아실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뭐, 어, 쉽게 설명드리면은 밝게 보이는 부분은 전부 다 야광, 야광입니다. 요 그 브랜드 폰트나 이런 것만 빼고 전부 다 야광이에요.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올린 것처럼 보시면은 야광이 그렇게 이쁘게, 되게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진으로는 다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제 케이스는 아까 보신 bioceramic material로 해가지고 상당히 가볍고 제가 느끼기에는 플라스틱으로 느껴질 뭐 비슷한 재질로 제가 보기엔 느껴져요, 저한테는. 자, 이제 뒷면에 보시면 아까 보셨던 이렇게 컨셉별로 다 다르게 나오죠. 이거는 이제 Ocean of Storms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회색처럼 보이는 어, 어, 면, 이 부분이 어, 지금 보니까 이게 달의 표면을 프린팅해서 덮어놓은 것 같아요. 뭐 이런 디테일도 이쁘고 요거는 갯 민숭 달팽이인가 그거를 이렇게 어, 디자인해서 넣어놨다는, 이거는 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해놨는지는. 자, 이게 달에서 가장 큰 바다를 어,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Ocean of Storms가. 뭐 그렇고 이제 크라운도 보시면은 이제 블랑팡이랑 스와치 뭐 이런 게 되어 있고 반대편에 보시면 스와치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젤을 돌려보시면은 딱딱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뭐랄까 느낌이 제가 가, 가지고 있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다이버 시계랑은 베젤이 돌아간 느낌이 조금 더 투박하게 느껴지긴 해요. 일단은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금액대로 구입할 수 있는 다이버 중에서는 가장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모르겠어요. 이게 블랑팡이라는 이 브랜드랑 그런 게 주는 이미지가 있어서 제가 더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마음에 듭니다. 가격은 제가 리테일을 검색을 해보질 않고 제가 있는 곳에서는 이거를 구입할 수 있는 매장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쨌, 어쨌든 이제 온라인으로 검, 그 구입을 했어야 되니까 fee는 무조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구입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fee로만 한 백오십 불을 썼더라고요. 백오십 불이면은 세이코에서 나오는 조금 저렴한 오토매틱 시계 같은 것들은 그냥 하나 정도 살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런데도 이제 그만큼 fee를 주고 구입을 했음에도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시계가 워낙 이뻐서. 제가 원래는 블랑팡이라는 이거 피프티 패덤스를 워낙 이뻐가지고 구입을 해볼까 싶어가지고 거의 몇 년 동안 계속 찾아보고 막 했었어요. 지금도 어, 몇 개는 이제 제 그 리스트에 들어가 있고 했는데, 이 금액대를 주고 사기에는 저는 블랑팡이라는 브랜드가 그렇게 저한테는 어, 큰 임팩트가 없어가지고 아직은 구입을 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뭐 앞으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일단 여기 착용을 해보면은 요런 느낌이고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여기 오른손목에 있던 서브마리너, 금액대는 비슷해요. 구입한 금액대는 무슨 뜻인지는 아시겠죠? 제가 다른 리뷰 영상을 올려놨었습니다. 올려놨습니다. 그 보시는 분들은 뭐 아실 테고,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뭐 착용을 하고 다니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사이즈랑 이런 거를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제 구석에 있던 거 꺼내 가지고 지금 한번 차고 있습니다. 이게 서브마리너가 베젤이 조금 더 얇, 이렇게 얇고 편편하다 보니까 시계 자체 사이즈는 조금 더 커 보여요. 근데 실제로 제가 빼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옆에 두고 비교를 하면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렇고, 블랑팡이 이 베젤이 되게 어, 어떻게 말하면 뚱뚱하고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안에 다이얼은 더 상대적으로 작으니까 시계가 좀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단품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근데 이제 같이 놓고 보면은 비슷하시죠. 자, 요런 느낌이고, 어, 상당히 가볍고 디자인도 이쁘고 캐주얼하게 차고 다니기는 아주 괜찮은 가-, 금액대의 디자인에, 거기다가 오토매틱 시계죠. 이 수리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이제 스와치 하면은 오버홀 정도 가격으로 무브먼트 전체를 교체를 할 수 있다고 이제, 어, 다른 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스와치에서도 그렇게 말을 했다고 뭐 그렇게 하던데, 뭐 그때 돼봐야 제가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 것 같아요. 아직은 그런 상세한 뭐 가격 금액대라든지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딱 하나, 어, 조금, 어, 걱정이 되는 거는 바이오 세라믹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플라스틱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의외로 쉽게 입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 바이오 세라믹이 뭐 되게 튼튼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설명해 놨지만 이 글래스도 그렇고 잘 모르겠어요. 뭐 지금 한 며칠 타고 차고 다니면서 그렇게 크게 막 부딪히고 그런 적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이 메탈 시계보다는 약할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뭐 그 정도? 그거 딱 하나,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전부 다 마음에 듭니다. 제가 overprice로 샀었어도 만족하는 시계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블랑팡 피프티 패덤스 요거를 이제 리뷰를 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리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